사백이십일 리터 영원히 꺼지지 않는 빛, 하나님의 시선 샵 매일만나 샵 일 분 묵상 샵 고린도후서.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. 오후 세 시 십팔 분. 최근 나오는 이어폰에는 noise canceling, noise cancelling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. 버튼 하나를 누르면 주변의 불필요한 소음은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소리에만 집중하여 듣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. 저는 가끔 의도적으로 혼자 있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. 수많은 무리들 속에 파묻혀 있을 때는 잘 알지 못했는데 무리에서 한 발짝 물러서서 누군가를 살피면 상대방의 행동과 말투, 성향이 보여 대상을 파악하기에 아주 좋습니다. 더불어 나에 대해 살피는 것에도 유용합니다. 바른 정신, 올바른 방향, 정확한 판단을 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. 군중 심리에 동조하지 않고 분위기에 취해서 흔들리지 않고 처음 마음을 붙잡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예수님은 살아생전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하셨고 그들과 동고동락하는 것을 즐기셨습니다. 특별히 열두 명의 제자들을 목양하시고 양육하며 그들을 가르치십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때때로 의도적으로 제자들과 떨어져 있으시며 홀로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주셨고 스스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을 통해 사명을 완수할 수 고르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는 늘 홀로 머무르셨습니다. 오늘 묵상의 예화가 참 인상 깊습니다. 한 목사님이 개척교회 시절 이곳 저곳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. 한 교회 여성교회에서 삼만 오천 원씩 매월 지원을 해주셨기에 그 돈을 받으러 갔는데 무려 여섯 시간을 기다리다 돈을 받았습니다. 나오며 여섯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삼만 오천 원이 아닌 삼십오만 원 그 이상을 받았을 텐데 다짐하셨고 그 후 사람들의 지원과 기대를 끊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목회를 하셨다고 합니다. 전도서 열두 장 십삼 절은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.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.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. 우리의 결국은 하나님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. 시작도 중간도 끝도 주님이 되셔야 합니다. 사명을 완수하며 롱런할 수 있는 힘, 그것은 공급자 되신 하나님. 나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머무를 때 가능케 됩니다. 좌우 옆이 아닌 위를 바라보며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하루이길 소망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 앞에 홀로 머무르기 위해 애쓰시는 리더님들과 열매님들을 응원합니다. 지금 이 시간이 우리를 살리고 사역을 있게 하고 사명을 완수하게 하는 큰 동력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. 샬롬.